그래, 만나서 반갑다. 어디서 발견한 거야? 모르겠어. 요거 발견해서 그런가? 도로록. 얍. 좋았어. 이거도. 어허. 진짜 이놈의 야만인들. 아, 얘는 공격하는 게 아니었지. 깜빡할 뻔했네. <laughs> 얍. 좋았어. 진급 가능인데? 다음 턴 해줘야지. 오, 상하다. 오호. 이거 무슨 농장이지? 설탕. 주거 공간 어떻게 늘려? 얘 하면 주거 공간 늘어나네. 진급. 요새화. 차라락. 얘 아래로 보내고 얘는 위쪽으로 보내고. 가자, 공격하러.
시야에 보여야지만 공격할 수 있는 거야? 얘 움직이네 이제. 어허. 개척자 언제 나와? 4턴 남았어 아직도. 얘 하자. 주거공간. 얘를 부시고. 농장이야 뭐 다른 나라에도 많고 다른 데에서도 만들어도 되고. 그러려면은 이제 필요하겠구만. 구매를 하자. 금으로. 뭐 해야 되나? 너희들 좀 나가! 하는 것도 없고 뭘 시켜야 되는지 몰라서 <laughs> 하는 게 없어 보이는 거지만. 그러면 살 수 있나? 시장 완료했어? 유흥단지는 뭐지? 아, 이게 우리 산업구역인가 보구나. 아닌데? 숭수른데? 이건가? 피라미드? 극장가들 여기다 또 해볼까? 산 옆에다. 아래쪽으로 가자.
오, 그때 대표단을 환영하오. 전쟁을 선포했던 나라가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될 수가 있는 건가? 참 신기해요, 이 게임. 하다보면 아무것도 없네. 먹어. 헉! 우리 땅 주변에 이렇게 구리가 있었어? 여기는 또 동물도 많네. 아, 여기다 그냥 개척해볼까? 근데 구리 하나밖에 없어서 구리 하나 먹겠다고. 이거 좀 그렇고 얘랑 또 가까워지니까. 얘들 여기서 요새 저기 지키자. 저기 그래도 철 있잖아. 구리는 포기하자. 개척자 이제 곧 얼마 안 나올, 이제 곧 나올 겁니다. 일로 가자. 갈릴레오 갈릴레이?
과학의 방식에 대한 우리 문명의 헌신으로 위대한 과학자가 나타났습니다.
오,
우리가 이들을 활용하여 미래 과학 발전에 혜택을 받을 수 있으리라 확신합니다.
그렇구만. 근데 나는 얘네들 어떻게 써야 돼? 이것 또는 인접한 산타일마다 산타일? 산? 아, 하얀색으로 표시돼 있구나. 그렇군. 그래, 우리 여기 요산으로 정할까? 어딨어 얘가? 가까운 곳으로 가자. 야, 너!
No sois penitente. Blasfemáis. La venganza de Dios caerá sobre vuestra cabeza.
쟤 갑자기 왜 저래? 어쩌라고? 너 좀 옆으로 가라. 아, 얘도 하얀색 됐구나. 아, 여기야 얘는? 그래, 가. 이제 된다. 걸작 생성.
내가 싸우지도 않고 수치스럽게 죽기보다는 장차 다른 이들에게 들려줄
이제 하는 법 아니야. 하얀색 가면 되네. 걸작 하나 더 생겼구만. 갈릴레오 갈릴레이. 가! 세상 이제 쓰는 법 잘 알겠어.
돌멩이가 내 앞길을 막는다고?
성.
하나하나 다 모아주지. 그 돌멩.
오, 좋았어. 코먼을 여기 하나 있었는데? 어디 갔지? 사라졌어. 근데 우리 왜 얘가 이렇게 잘 보이냐? 파견된 사절 많으면은 이렇게 되는 건가 원래? 이렇게 잘 보이는 건가?
한 턴이야. 갈릴레오의 힘으로 이런 게 다 거의 몇 턴밖에 안 남게 됐어. 천문학. 아, 야만이 또 떴나보다. 어디야? 아, 여기서 떴어. 지나가기 불편하게 났네. 어? 아, 독일 제국? 만났던 애구나. 만나지 못한 문명이 아직도 내가 3개나 있다고 더? 그 좁은 땅에서 더 3개가 더 있으면 완전 꽉 차. 가뜩이나 좁은 땅. 어디 보자. 하얀색 없나? 없나? 없나봐. 얘들 왜 여기 있는 거야? 여기 우리 땅 할 거다. 야, 할 거 없어. 하얀 땅이 없네. 비활성화. 요새와. 여기 뭐 다 오래 걸려. 창명이나 하자. 두 턴 하면 나온다. 과연 이 배에는 뭐가 있을까? 어, 뭔 소리야? 그대의 대표단을 환영하오. 어, 야만인 떴어. 처리하자. 버려, 야만인! 여기가 어디라고 감히. 생산. 오, 뭐야? 스파이? 오. 내 24턴 수도에서 생산해야겠다. 다음에 이거 하자. 아, 여기 수리해야 되는데. 건설자 금으로 사자. 바로 움직일 수 없네. 이게 뭐였지? 어, 왔어 드디어.
자, 일로 파고 들어가 보자. 뭐야, 뭐지 이게? 오, 얘네 그건가? 불가사위? 배 도착. 내 초원밖에 없었다고 한다. <laughs> 아니야. 다른 게 있어. 미국인가? 라벨을 보면 미국 같은데? 이슬람교, 중국이? 힌두교? 오, 코끼리 갖고 싸워 얘네들.
이 왕의 권력에 관한 부분은 다음 신성한 공리로 마무리하겠다. 하나님이 할 수 있는 것에 대해 반박하는 것은
벌써 그래서 새로 한 게 이거야? 고딕 건축? 겨우 15%인데? 그래도 이제 거의 이걸 해야 되긴 해. 탐험. 개척자 나왔나? 나왔다. 이제 여기까지 빨리 가주세요. 언제 갈라나? 아, 몇 턴이었지? 확인 못했다. 이렇게 하면 10이고 이렇게 하면 13? 왜 더 늘어나는 거지? 여기. 근데 왜 여기 빨간색이지? 아, 만들 수 있는 곳이 그렇다면 여기다 만들자. 그래. 요새와 농장 지켜. 상인 나왔네. 빨간 게 어느 나라지? 얘가 좋다. 얘로 하자.
여긴 다 오래 걸리네 또. 기념비. 건설자도 보낼까? 아야. 그래. 여기 길 많은 쪽에다 할까? 어디가 더 좋지? 경로 이동. 그래. 얘가 더 좋겠다.
Welcome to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오.
If you conduct yourself well, you can consider us friends.
그래? 좋았어. 그래서 미국이 어디에 있다? 아, 홍콩? 홍콩을 봐야했는데 미국이 떠? 이게 뭔? 모르겠다. 미국이야? 홍콩인데. 내 홍콩 점령했었나 보다. 오, 세상에. 에? 최근에 점령해서 그런지 약간 불타고 그런 게 많네. 지어. 좋았어. 개척자 잘 가고 있나?
Нӕ фехъуыстон, мачи зӕгъӕд, гадзрахатӕй рацӕуӕгыл туг ныууардзӕн.
어?
Фӕлӕ кӕд ӕцӕг ӕмбал дӕ, уӕд демӕ балымӕн уыдзыстӕм.
오. 그때와 만나게 되어 영광이요. 자, 그럼 안 만나본 문명이 딱 하나 남은 건가? 어느 나라지? 스키타이? 어디야? 모르겠어. 일단 다음 턴. 개척자가 빨리빨리 가야 해.
무섭구만. 야만인들이 니네들 공격하러 오는 것 같은데? 어? 어? 안돼! 아직 탐험해야 될 곳은 많은데. 얘네들 왜 이래? 니네 동네를 들어갈 수 없니? 안 들어가게 해줘. 좋았어. 아, 이거 수리하려고 했지 처음에는. <laughs> 까먹었어. 절로 보내야겠다. 더 많은 거주지역 필요해졌어 또. 뭐야. 아, 수은. 수은이다. 매력도 -1. 이동할게요. 지나가겠습니다. 와, 멋있네 건물.
Ich verstohre meine Feinde und ob ihr ihnen helft, auch ich.
네? 니네 누구? 독일 누구? 누구 때문에 그런데? 내가 누구랑 친해서 저런 거지? 독일 설마 영국? 아닐 거고. 아, 안돼. 어떡해. 버티고 있어. 도망 좀 칠 수 있게 해주지. 그래도 검사 불러왔네. 지나가겠습니다. 와우. 스파이.
<laughs> 완전 오래 걸리네. 뭘 하든 오래 걸려. 뭘 해야 되지? 대화. 개척자 많이 갔구만. 어쩌라고? 지네가 불가사의 많이 안 만든 거면서. 어? 어허. 왜 우리 군인들 뭐 했는데? 니네 땅 밟았어, 우리 군인? 어, 나 안 밟았는데? 뭐야? 왜? 어? <laughs> 모르겠어. 왜 갑자기 저래? 어디서 피는 쭉 가자. 어, 여기도 미국이야? 수려한 모션. 그래, 좋아. 가해라. 왜 우린 다이아몬드지? 우리도 돈으로 하겠어, 금. 해? 쟤 다이아 원해? 근데 얘 말 우리 별로 필요 없는데.
Хм.
그래, 돈으로 담배를 사든가. 국경도 개방하자, 우리. 이렇게 된 거.
Хм.
상인을 생산하자. 안되네.